9번 문제 같이 볼게요. 집합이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집합 A가 1, 2, 3, 4, 9, 집합 B가 B-A가 요걸 나타낸대요. A가 여기 있고 B도 여기 있는데 이렇게 이제 겹치는 부분도 있겠죠. B-A란 건 뭐죠? 전체 B에서 A 부분을 뺐다라는 거니까 요쪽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B-A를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적는다? 순수 A라고 적으세요. 순수 A. 됐어요? 순수한 A라고 해서 여기 순수 B죠? 여기가 순수 B. 그럼 이쪽은 뭐가 될까? 이쪽은 순수 A가 되겠죠. 순수 A, 순수 B 이렇게 표현하는데 B 빼기 A라는 거는 순전한 B죠. 순전한 B에 뭐가 들어간대? 5하고 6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됐죠? 그리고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10이다 라고 나왔어요. 그럼 우선 얘하고 얘까지 더하면 몇이지? 11이죠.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야? 아, 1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됐죠? 그 다음에 A가 전체가 1, 2, 3, 4인데 겹치는 부분에 1이 들어갔어. 그럼 순수 A 쪽에는 2, 3, 4가 들어가겠죠. 됐죠? A 빼기 B에 지금 A 빼기 B라는 건 어떤 부분이다? 그렇죠. 여기 순수 A 이 부분이네. 그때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는 거니까 답 다 나왔네. 2 더하기 3 더하기 4 몇이야? 라는 거죠. 9다 라고 어렵지 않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다 됐죠? 노트 정리해 주세요. 10번 문제 볼게요. 다항식이 있어요. 다항식 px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슝 하고 3차식 나왔네요. 좌변은 1차, 1차, 1차 곱했으니까 우변도 이렇게 해서 px가 아마 1차식인가 봐. 그래서 이렇게 3개, 3개 곱하고 그다음에 ax 더하기 b 따로 더하면 둘이 같다라고 나온 거죠. 됐죠? 근데 우리 여기에서 모르는 건 뭐 있죠? 우선 a하고 b가 미지수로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A하고 b 값을 구해야 되겠죠. A하고 b 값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좌변과 우변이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거는 뭐라고 적어? 노트에다 정리하세요. 모든 실수 x에 대해 등식이 성립한다. 이거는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라서 항등식이라는 거예요. 좌변과 우변이 똑같다라는 얘기죠. 그랬을 때 우리 여기 미정계수 모르는 a하고 b값 구했을 때 전개해서 대입하는 거, 계수 비교해주는 거, 계수 비교법 고등수학 상태 배웠죠? 그리고 수치를 대입해서 풀어주는 수치대입법이 있었어요. 여기서 어떤 게 더 편할까요? 수치대입법이 좀 더 편하겠죠? 얘를 px 자체를 지금 우리 아직 잘 모르니까 요 상태 px를 신경 안 쓰려면 여기 x에다가 뭐 대입하면 된다? 첫 번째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고요. 두 번째 얘를 0을 만들어주면 px 신경 안 써도 되겠죠? 두 번째 x에다가 그렇지 1을 대입해서 식을 정리해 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우선 정리해 봅시다. 여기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그쵸? 뭐 뒤에 거는 신경 쓰지 말고 그래도 적을까? 그러면 더하기 곱하기 1 해서 이거는 어차피 0이에요. 그쵸? 좌변은 0이고 우변 0까지도 뭐가 돼? 0이 되고 여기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겠죠.
괜찮죠? 그럼 식 하나 뭐 나와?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0이야 라는 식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 1을 대입합시다. 여기다가 1을 대입하면 좌변은 1 곱하기 2 곱하기 3. 그 다음에 여기도 1을 대입하면 여기 이것 때문에 없어지겠죠? 0 되고 그 다음에 1 대입하면 a 플러스 b 이게 나오죠. 그래서 a 플러스 b는 6, 요 식이 나오겠어요. 얘네들이 연립하면 2b는 6이니까 b는 3 나오고 a는요. b에다 3 대입하면 a도 3 나오겠네. 그럼 식이 완성되겠죠. A도 3, b도 3 이렇게 나왔고요. 우리는 지금 요걸 구하라고 나오래. 이거 무슨 문제예요? P의 a-b의 값 이거 얼마니? 라는 건데 a가 3, b가 3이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3 빼기 3이니까 이거는 p의 0 값은 얼마야? 라고 묻는 문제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p의 0 값을 한번 구해봐 라는 거죠. 그럼 여기 부분을 조금 지워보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마저 풀어봐요. P의 0값을 구하려면 우선 요 식에서 그대로 정리해 볼게요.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px, ax 더하기 b에서 a값, b값 둘이 3x 더하기 3이라고 나왔고, 이제 여기에서 나는 p의 0값을 구하는 거니까 x에다 뭐 대입하면 된다? 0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야지 얘가 p의 0이 되니까. 그쵸? 여기다 0 대입하면 얘 때부터 0 대입하면 이건 0 곱하기라니까 싹 사라지고, 얘 0 대입하면 1, 얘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P5가 나오겠네. P0이. 그다음 0 대입하면 없어지고 더하기 3 나오겠네. 그럼 얘 이쪽으로 넘어가면 P0은 3이라는 식이 답이 나오겠죠. 괜찮습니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긴 두 문제뿐이 안 나와있네요. 여기 문제 한번 정리하고요. 노트에다가 한번 정리해 주세요. 금방 풀 수 있겠죠. 원의 방정식 문제죠. 11번 문제는 볼게요. 좌표 평면 위에 원 이렇게 나왔어요. 이 원 꼭지점 뭡니까? 원의 중심, 꼭지점이란다. 원의 중심이 뭐죠? 원의 중심이 0,0이죠. 0,0. 반지름은 1이죠. 혹시 기억납니까? 원의 방정식의 기본형 뭐야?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제곱. 이게 정리하세요. 원의 방정식, 원 방정식의 기본형인데 꼭지점에 잡힌 0,0 이때 반지름 이렇게 표시하면 된다 그랬죠? 만약에 x-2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3의 제곱은 뭐 5의 제곱이다 라고 나왔으면 이때 원의 중심은 뭐가 된다? 이거 센터 중심이란 뜻이에요. C 중심은 2, 마이너스 3 이렇게 적고요. 반지름은 요게 반지름이 되는 거죠. 괜찮죠? 요거 정리해 두세요. 정리해 두고 다 이제 기억나면은 그 다음 마저 이어서 풉니다. 요렇게 있어요. 그러면 얘 원의 중심이 0,0이야. 0,0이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1이니까 반지름이 1 이렇게 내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됐죠? 그 다음에 1사분면 위에 있는 점 P에서 라고 나왔어요. 접점이 0, 1사분면 위에 있는 점 P에서 됐어요? 점 P에서 접선이 얘를 지날 때 라고 나왔어요. 이거 위에 있는 점이래요. 위에 있는 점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로 잡읍시다. 여기다가 P라고 적고요. 그 P, 점 P 좌표를 모르니까 이거 X, Y라고 잡으면 상관이 없겠죠. 그 점에서 접선이 있대요. 이렇게 해서 접하는 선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접선이라는 거는 접하는 선이다. 이 원과 접하는 선이 있는데 그 접선이 0,3을 지난다는 거는 여기가 지금 0, 이 좌표가 0,3을 지난다라는 문제죠. 그럴 때 P의 좌표 한번 구해볼래? 라는 거죠. 우리 기억납니까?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거 뭐죠? 원의 접선. 원의 접선에서 기억해야 될 공식, 접선의 방정식에서 기억해야 될 공식 뭐 있었어요? 두 가지 기억해야 되죠. 첫 번째 뭐가 주어졌을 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기울기 m이 주어졌을 때 원리는 이제 설명 안 할 거예요. 정리해놓고 아예 외우세요. 원의 접선 중에서 접선을 구하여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는데 기울기 m이 만약에 주어진다면 접선이란 건 당연히 1차 함수죠. 그러니까 뭐는 하고 나야 돼요. Y는 기울기 주어졌으니까 mx 원래 방정식에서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이죠. 뿔마 루트 뭐라고 들어간다? 앞에 뭘 들어가요? 요거 r 있죠? Mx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었다. 요거 선생님이 외웠나 안 외웠나 다시 확인할 거예요. 원의 접선에서 접선의 방정식에서 기억해야 될 공식 두 가지 있어요. 다시 기울기가 주어졌고 원의 방정식이니까 반지름 알 때 기울기하고 반지름을 통해서 만들어진 공식 뭐였죠? Y는 기울기 mx 그리고 y절편이 뭐가 나온다? 얘가 나온다. 기울기가 m이고 y절편 뭐라고 나온다? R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됐어요? Y절편 뭐라고 나온다고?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다 라는 거 기억하고요. 두 번째, 접선의 방정식에서 점이 주어졌을 때, 점이 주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이 주어졌을 때 그 접점을 x1, 뭐 y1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된다? 어차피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1차 함수 형태로 나와야 되겠죠? 어떻게 된다? X1, x 더하기 y1, y는 r제곱이다 라고 해서 접점이 주어졌을 때 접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두 가지 기억하세요. 아이고. 첫 번째 뭐라고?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기울기 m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그 다음 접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됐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 접점이 주어졌잖아. 접점이 뭐라고 나왔죠? 접점이 뭔지 나오지만은 0, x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다 적을게요. 우리 접점을 x하고 y로 잡았죠? 그러면 x1, y1이라고 잡읍시다. 그럼 어떻게 잡을까? 그대로 대입하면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이니까 요거 어떻게 표시할 수 있다 그랬어? X, x, y, y는 1이니까 여기 x1 자리를 여기 하나 대입하고 y1 자리 들고 하나 대입해서 이런 식 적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접선의 방정식을 좀 구했죠. 그 접선의 방정식이 뭐라고? 어디를 지난다? 이 접선의 방정식이, 요 접선의 방정식이 얘라는 걸 알게 됐고 걔가 지금 어디를 지나요? 0,3을 지나는 거니까 됐어요. 0,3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x에다 0 대입하면은 모르고 y에다 0, y가 3이니까 3, y1은 1이다 라고 쓸 수 있죠. x1에다 0이 대입하니까 이건 0 없어지네. 그럼 3, y1은 1이니까 y1은 몇이 나와요? 3분의 1이 나오는구나 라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이 접점은 뭐 위의 방정식이야? 원 위에 있는 방정식이니까 거기다도 대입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x1, y1을 어디에 대입해도 된다. 이 방정식에다 대입하면, 원의 방정식에다 대입하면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은 1인데 우리가 y1이 뭐로 나왔어요? 3분의 1로 나왔으니까 3분의 1을 대입하자라는 거야. x1의 제곱은 3분의 1의 제곱이니까 9분의 1이죠. 는 1이고 그 다음에 x1의 제곱은 넘어가면 1 마이너스 9분의 1이니까 9분의 8이고 됐죠? x1은 뿔마 루트 9분의 8인데 1 4분면이 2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는 안 되겠죠? 그럼 x는 루트 9는 몇이야? 3이고 루트 8은 2 루트 2네. x1은 나왔죠. y1도 아까 나왔죠. 그럼 우리가 아까 접점을 뭐라고 잡았죠? x1, y1을 잡았으니까 이거 어떻게 적는다? 점 P는 3분의 2 루트 2, 3분의 1이야 라고 적을 수 있죠. 그때 누구의 좌표만 구하래? 문제에서 x의 좌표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3분의 2 루트 2만 써주면 되겠죠. 다시 그 접선의 방정식 공식 아느냐라는 문제예요. 원의 방정식은 x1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제곱이다 라고 했는데 반지름이 지금 1로 나온 거고요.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랑 접점이 주어졌을 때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y는 mx 뿔마 누구부터? R 그 다음에 루트 m제곱 플러스 1 요거였었고요. 접점이 주어졌을 때 그 접점을 x1, y1이라고 잡고요. 됐어요? 그러면 식 어떻게 된다? x1x 더하기 y1y는 r제곱이다 라는 요 공식 하에 그렇게 해서 r이 지금 1이니까 이렇게 적고요. 됐죠? 그 접선이 어딜 지난다? 0,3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x하고 y에다가 0,3을 대입하면 아, y1 접점 중에서 y1에 잡혀 나오고 두 번째 이 접점이 즉 접선 위에 있을 뿐만 아니라 원 위에도 있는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P를 y1의 3분의 1을 원의 방정식에다 x1, y1 대입을 해서 거기다가 y1 자리에다 3분의 1 대입해서 x1에 대한 방정식으로 풀어가지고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 이 문제 물어볼 때는 공식 외웠나 안 외웠나 요거 두 가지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꼭 공식 외워두세요. 12번 문제 볼게요. 실수 x에 대하여 조건 PQ가 다음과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우선 P 이렇게 나오고 Q 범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뭐라고 읽죠? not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라는 문제죠. 그래서 12번 문제를 다시 보면 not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가 나와있죠. 우리 고등수학 하에서 배웠던 거 뭐 있었죠? 정리 한번 해보세요. 노트에다가 명제라고 적고요. 예를 들어 P이면 Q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됐어요? P이면 Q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말은 같은 말로 하면은 P는 Q의 집합으로 표시하면 포함된다 라고 쓸 수가 있죠. 됐죠? 요거 말로 한번 읽어볼게요. P이면 Q이다 라고 읽는 거고요. 됐죠? 그러면은 화살표 방향으로 보면은 얘가 얘한테 줬다라는 거죠. 입장 차이 명확하게 하면 P는 Q의 무슨 조건일까? Q이기 위한. P의 입장에서 봤을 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적으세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는 거고요. Q는요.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고 적으세요.
그러니까 화살표 방향은 좀 헷갈릴 수 있는데 P2면 Q2다 이런 말 나오면 P가 P의 입장에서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다? 충분하다. 충분하니까 줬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얘는 필요하니까 뭐 했다? 받았다라고 적으면 되고요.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는 거죠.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린다면 Q가 P 이렇게 있어서 이 P가 Q에 포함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러니까 Q는 P를 포함해야 P가 필요한 거죠. 그래야 얘를 다 포함하고 있는 집합이 되니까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 Q이기 위한 얘는 충분 조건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주어 체크 잘하고요. 화살표 방향 뭔지 확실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건 뭐 있다? 요 물결 표시 이거 뭐라고 적었죠? Not P라고 읽어요. 뭐라고요? Not P. Not P라는 건 P가 아니다 라는 거죠. 됐어요? P가 아니다 라는 거니까 P 바깥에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 한번 볼게요. Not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요. 됐어요? Not P가 Q이기 위한 not P가 좀 지워볼게요. Not P가 주인공이죠. Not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에요. 필요하다라는 건 뭐죠? 필요하다는 건 얘가 여기에서 필요하니까 받았겠죠. 됐죠? 필요한 애가 받는다 그랬죠? 여기 화살표 보세요. 필요한 애가 받았죠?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죠. 됐어요? 왼쪽을 주인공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는 우리 항상 왼쪽에 있는 애를 주어 취급하니까 이렇게 바꿔도 상관이 없죠. 이렇게 바꿔도 상관이 없죠. Q이면 not P이다 라고 적으면 되겠죠. 얘를 집합으로 표시하면 대문자로 써서 Q는 P의 여집합에 포함된다 라고 쓸 수가 있겠죠. 됐어요. 요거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문제. P가 뭐라고 나와있죠? 한번 위에서 볼까? P는 A서부터 X가 A서부터 O까지야 라고 나와있어요. 첫 번째 P는 X라는 애가 A서부터 O까지야. 그래서 수직선상 그리면 A서부터 O까지다 라고 해서 지금 등호 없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정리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Q는 이렇게 나왔어요. Q는. 그리고 문제에서 보면 뭐가 나와있어? Q는 not P다 라고 했으니까 P가 여기였으면 이거 좀 정리하고 들어가자. Not P는 어떻게 되죠? 반대죠. 반대. 이 부분이 not P죠. P가 아닌데죠. 그러니까 A하고 O 적으면 이 부분이 not P가 되겠죠. 여기 색칠 안 했으니까 이쪽은 색칠돼서 나와야 되겠죠. 됐죠? 그래서 X는 작은 거보다는 작고 또는 큰 거보다는 크다라고 해서 not P는 이렇게 나올 거고요. 됐어요. 조건에서 우리가 Q가 not P, Q이면 not P다라고 했으니까 Q도 정리해야 되겠네. 세 번째 Q는 Q는 뭐였죠? X의 제곱 마이너스 x 빼기 2가 0보다 작다라는 거니까 이거 인수분해 되죠. 이렇게 정리하고 얘가 0일 때는 마이너스 2, 얘가 0일 때는 마이너스 1이니까 작다라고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사이다라고 해서 요 부분이 되겠죠. 됐죠? 그러면 그래서 우리 조건에서 not P의 조건과 Q의 조건 다 했죠. not P가 Q는 not P에 포함된다라고 했으니까 not P가 요거 나왔었고요. Q는요. Q는 요거 나왔었어. 그럼 그거 합쳐서 한번 적어볼까? Not P가 작은 거보다 작고 그 다음에 큰 거보다 크다라고 해서 이 부분이 P의 여집합 부분이었어요. 됐죠? 요렇게. 그런데 Q가 지금 뭐가 나왔어? Q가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사이다라고 나왔어요. 그럼 Q는 어디 있을까? 이쪽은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포함되려면 여기에 포함되겠죠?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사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야. 괜찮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값 뭐다? Q가 P의 여집합에 포함되려면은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고 여기에서 만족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죠. 정수 A의 최소값, 우리 기본적으로 A는 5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수직선상에서 A가 5보다 작게끔 그렸고요. 그렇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당연히 A는 5보다는 작으면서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건 뭐가 나왔지? 저는 잘못 적었구나. 이거 2고요. 이거 마이너스 1이죠. 뭐하고 뭐 사이다. 이거 잘못 적었네. 마이너스 1하고 2니까 누구보단 커야 된다. 그래서 2보다는 큰 쪽에 나와야 되겠죠. 2보다는 커야 된다라고 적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 색칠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등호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처음 조건에서 그래프도 여기 잘못했죠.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2로 바뀌어요. 얘가 플러스 2가 돼야지 0 되죠. 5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5보다 작은 애는 등호 들어가지 않으니까 결론적으로 A는 뭐하고 뭐 사이다. 요렇게 나왔고요. 이때 원하는 A의 최소값은 그렇죠? 2일 때 등호 포함되니까 최소값은 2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이 12번 문제는 뭘 묻는 문제입니까? 명제 묻는 부분이에요. 우리 필요 조건, 충분 조건, 그거에 대한 부분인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다시 한번 보세요. P이면 Q이다 라고 문제 읽고요. 이 말은 이 화살표 간 쪽 이거 집합교시 표시하면 이거 P가 Q에 포함된다 라고 읽고요. 됐어요. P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면 하고 화살표 방향 이렇게 선생님 준다 그랬었죠? 화살표 방향 준다라는 거는 무슨 말이다? 줄만 하니까 준다라고 그냥 이렇게 생각해서 외우세요. 알겠어요? 줄만 하니까 준다. 왜? 충분하니까. 그래서 P는 Q에 기한 충분 조건이고 얘는 Q는 P에 기한 필요하니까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필요하니까 받는다. 알겠죠? 그래서 집합 표시를 하면 그 필요하니까 받는데 받는 애가 더 큰 애예요.
준 애는 뭐 남는 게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Q 받는 애. 화살표 받는 애가 더 크니까 집합 표시를 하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하면은 Q 집합이 P를 포함하고 있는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라는 거죠. 그다음 요 물결 표시를 뭐라고 읽는다? not이라고 읽는다. Not P. 그럼 not P라는 의미는 뭐다? P를 뺀 나머지 집합, P 여집합이란 뜻이고요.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뭘 구했다? Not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Not P가 뭐하다는 얘기예요? Q보다는 더 큰 집합이다라는 거죠. 화살표 보면 필요 조건이니까 필요하니까 선생님 어떻게 한다 그랬어? 필요하니까 받는다라고 했잖아요. 화살표 받는 애. 됐죠? 받아서 더 크다. 얘가 더 큰 집합이다. 집합 기호로 표시하면 됐죠? 그래서 P의 좌표를 먼저 P의 부등호가 나왔고요. P는 얘인데 우리는 P가 필요한 게 아니라 not P가 필요한 거니까 P의 반대 부분. 여기가 not P 부분이고요. Not P가 Q를 어떻게 한다? 포함하고 있다. 근데 Q의 부분은 이렇게 나왔고요. 그러니까 Q를 포함하고 있는데 not P의 부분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그런데 A가 5보다 작다라고 나왔고 그다음에 Q의 부분이 마이너스 1과 2 사이니까 여기는 안 되고 이 부분에 속한다는 얘기야. 기본적으로 A는 5보다 작다라고 했고 요걸 포함하고 있어야 되니까 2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표시하고 마지막 A의 범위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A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A 값은 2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12번까지 다시 한번 노트 푼 거 확인하고요. 다 됐으면 보지 말고 시험 형식으로 정리하면서 풀어보세요. 수고 많았어요.